안녕하세요, 김스카이입니다. 아까 그 저번에 영상 튕겼죠? 그 이유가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핸드폰을 찍고 있어서 이거 배터리가 없으면 영상 튕겨요.
지와 아이가 해요.
자, 시작해볼까요?
이라 이리야 지야 마이가레 히어이야 서워이다
여기 있네요. 되네?
더워이다 히고 히고 가해서 아.
어... <laughs> 먼저 광산부터 만들어야겠네요. <clears throat> 투메이 너 왜, 왜 나왔니? 으냐냐. 평화로움 돼 있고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 돌총알. 그럼 먼저 여기부터 밝히고 총 만드는 법 좀 알아볼까요? 근데 근데 만드는 법을 모르면 김스카이 병신 이러겠지. 응? 난 욕먹는 거 싫어해. 근데 이건 뭔고? 이거 만드는 법 알아야죠. 이것도 만드는 법 알고요. 저 욕먹는 거 싫어해요. 이러면 두 개. 아... 어쨌든 간에 빨리 나와라 이 자식아. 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죄송합니다. 시간 끌어서요. 아, 시간 끌어서 죄송하고요. 뭐니 이거? 어, 레시피북. 우리가 찾고 있는 건 뭐였지? 아, 맞다, 총. 근데 왜 이거 custom 엔피씨 mod 맞니? 아, 중에 씨발 custom 엔피씨 mod에 대한 게 안 나왔어. 아, 잠깐. 그냥 총 만들 수 있게? 아, 씨발 개새끼. 잠깐만, 치트 써야겠네요. 잠깐 치트 좀 써봐야겠네요. 아, 그럼 그렇지. 왜 여기 그게 안 나와있냐고, 씨발.
버그 좀 써야겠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어, 어떻게 만드는 거지? 어, 어, 씨발, 개새끼. 돌총알. 근데 총을 만드는 법 모르겠네요, 제가. 몰라요.
총알 있잖아. 아홉 개.
한번 시험해볼까요?
아홉 개 있잖아, 여기.
어, 그건 그 전에 만든 거고. 시험해보기 위해 치트를 좀 쓰겠습니다. 난 한 개만 있으면 돼. 자, 여기에 먼저 주민을 소환합니다. 그 다음에,
멀리서 써야 돼요.
어, 멀리서 쏴야 돼. 자, 장전하고, 헤드샷!
됐네요.
어. 헤드샷! 헤드샷! 시 아니네요. 네, 죽었어요.
으아! 어, 어, 나쁜 놈!
아, 진짜. 네, 네 발을 쏴야 죽는 주민이군요.
이제 다섯 발 남았습니다.
넌 나대지 마.
우와. 이, 으, 뭐야. 해파리 놈 죽어라. 꽝이고, 오징어.
어.
오징어 놈 왜 안 먹어? 먹으라고.
어, 맞았네요. 근데 사실 말하자면 오징어 잡기 힘들어요. 벌써 세 발 남았네요.
두 발입니다.
아, 두 발 남았군요.
세 발 썼습니다.
아, 그렇지.
두 방 맞추고 한 방은 실패.
그런가. 근데 돌총알을 어떻게 만들지? 아, 씨발, 권총. 만드는 법이 없네요. 아프군요. 마지막 한 발을 쏘겠습니다.
야호! 우와! 우와!
장전은 되긴 하네요. 자, 일단 만들, 만들려고 한 거 만들어 볼까요? 그 전에 밤이 되네요. 씨발. 아, 씨발. 왜 이럴 때냐고, 씨발, 개새끼 같은 씨발, 개새끼, 시시시시, 씨발.
잠깐 침대 좀 버그에서 빌리겠습니다.
뭔 버그스 빌려. 뭐 하는 법도 없네. 근데 철 지금, 철 지금 있잖아요. 다섯 개나. 한번 구, 구웁시다. 근데 뭐, 뭐가 필요하지? 선생님? 광산에 더, 아, 아, 잠깐만. 씨발!
뚠뚠뚠.
이게, 이게 좀 품질이 안 좋아서요. 잠깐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안 되네요. 씨발 안 돼요, 이거. 시즌 이 화에서는 천국모드 한번 깔아보려고 해요.
형아 미안. 형아.
천, 천국모드라고 하시면 다들 알겠죠? 천국을 여행하는 자.
네? 그럼 오백 원 줄게. 엄마 오백 원 어딨어요?
자, 사다리를 많이 만들고요. 일단 최대한 많이 만들도록 하죠. 왜냐면 저 지금 수, 수, 네? 아, 잠깐만요. 에어컨을 틀겠습니다. 자, 일단 문을 닫고. 아, 죄송해요. 그리고 저도 사실 사 학년이라요. 잠시만 가리겠습니다.
형아, 만들어. 이거. 내가 다 줄게.
여기에서 영상을 마칠 수도 없고, 그래서요. 계속 해야죠. 다 다졌나 본, 다 다졌습니다.
하나밖에 없잖아.
자, 이제 에어컨을 틀도록 해요. 될 리가 없지. 됐다.
나도. 저도 안 했죠. 형아, 이제 만들어.
제습으로 틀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지금 엄마! 현재 온도 삼십 도! 희망 온도 이십사 도! 일단은 이십육 도로 해놓겠습니다.
형아, 그건 뭐 어떻게 만들어?
그것도 하고, 자, 이제
형아, 형아, 그거 어떻게 만들어?
강화를 올리고,
형아, 형아 여기 있어.
자, 이제 멈추고요.
형아 뭐야 그거?
좌우 돌아가네요. 됐어요.
형아 그거 호박파일로야? 형아 나 호박파일로.
됐고요. 이제 계속 마크를 시작하겠습니다.
형아, 내가 만든 거 호박파일로.
근데 여기서 자연동굴이 나온다면 진짜 좋겠죠?
형아, 나 호박파일로 그렇게 형아,
아, 잠깐, 앉는 자세가 안 좋아서.
엄마, 나 후라팔로.
참고로 이 영상 저 혼자 찍어요. 상영이다만. 제 친구가 세 명 이었나? 아, 광물 좀 나오거라. 명령이다. 아무리, 일단 사다리도 놓읍시다. 왜 안 놔주니? 됐다. 아니, 너 할 필요 없어, 이 씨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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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아슬아슬하게 나왔어요. 오, 아슬아슬하게 나왔어요. 오. 일단 나무를 더 써야겠네요. 근데 제 영상보다 대도서관님이나 애플님 거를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 좀 상가였어요. 칠 세 미만 어린이들은 이걸 보시면 안 되겠고요.
점심 먹고 컴퓨터 해야 되는데 벌써 안 지키네.
또 나오네. 영상 찍고 있는데. 일단 사다리가 많이 필요하고요. 아, 될라냐 이 녀석이. 벌써 사다리가 오십칠 개나 만들어졌네요. 두 개는 또, 어, 여기 막대기 있다. 어, 또, 와! 이럴 땐? 쩔어, 쩔어. 더 크게? 쩔어, 쩔어.
마징가 그래! 핑!
이건 초코님의 유행어고요.
마징가!
아, 초코님의 유행어 써도 세, 죄송하고요. 대단히.
마징가래!
음, 아무리 제가 비형이라 해도 생각이 안 나요. 뭐 할게.
옷! 석탄! 이번에도 쩔어쩔어! 다시 한번!
쩔어 쩔어.
옳지! 와, 쩔어! 대박! 마치 석탄이 필요한 참이에요. 아, 씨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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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석탄이 없다. 아이. 막대기가 없어요, 지금. 아, 지금. 만들 수가 없어요. 아이, 아, 씨발. 아, 넌 왜 또 거기니? 그냥, 나쁜 놈아. 올라가면 안 돼. 그건 아니고. 자, 이제 올라갑시다. 나 왜 이리 안 올라가지? 아, 초코님 이렇게 딱 파면 그대로 동굴 슝 나오던데.
마징가맨!
아, 넌 아직도 밤이니? 그래, 이거 거자라, 씨 새끼야. 밤이면 안 되냐, 씨. 아니, 그건 아니고. 아, 어쩔 수 없다. 일단 포도 타고 가죠. 나무를 구해야 해서 지금 빨리빨리 해야 돼요. 저기 정글것도 있네. 자, 혹시 산업모, 아니, 산업모드라고 하세요? 고무가 지금 없어가지고 버그를 써야 돼요. 나무를 캡시다. 자작나무. 지금 밤이라 그래요. 지금 밤이라 캄캄해요.
막 가면 안 돼요.
다녀올게.
막 가면 안 돼요.
지금 유리도 필요한 상태라서요. 지금 석탄도 있어야 하고.
막 가면 안 돼요.
하늘아, <clears throat> 이십칠 도로 해라. 너무 춥다.
네?
너무 추워.
이십육, 이십육 도인데요.
맞아? 이십칠 도로 해. 추워.
그래요. 나중에 할 거고요.
나.
네, 엄마님 다녀오세요.
어.
엄마, 이거 구도야. 엄마!
이십구 도?
엄마 가면 안 돼!
그거 지금 현재 온도고 희망 온도.
오늘만.
안 돼!
자, 일단 나무를 많이 캐줍시다.
내 할머니
생활에서 나온 거 필요한 건 아시죠?
라운드 책도를 맞췄어.
응, 잘했어. 안녕하세요. 저, 새끼예요. 저는 부모를 잃었어요. 잘 됐어. 씨발, 이 새끼가 네가 새끼야.
그렇다네요.
자, 출발합시다. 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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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르릉 무르르 무르르 무르르.
우리 집이 보이네. 우리 집이 보이네. 우리 집이 다 왔다.
어? 손이 미끄러졌네. 아, 손이 미끄러졌네. 아, 손이 미끄러졌네. 어떡하지? 그냥 버려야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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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난 영원히 저주하고 말 거야. 저주해라. 병신. 뭐라?
옷이라고라고라고라.
자, 일단은
상자를 한 개 더 만들고,
이럴 때 만들라 했는데 지금 영상 튕겨가지고
두 개 더 만들고,
세 개.
세 개 더 만들고, 여기다가 두 개 하고, 저기다가 한 개 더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창고가 부족할지도 모르겠네. 음, 사과 이야기고 이걸로 만들면 안 돼요.
따라따라따따다.
지금 저 재, 재료가 부족하거든요.
동그라미 위로 그루만의 옷
지금 우리가 만들어야 할 게 뭐냐 모르겠네요.
마징가 제토 우키투리 시카라 도쿠마메 타메니
다이아 찾기가 그렇게 심상치가 진짜 힘들어요. 자, 일단은 막대기를 만들어 줍시다.
세이디어 코코로도 맞아 어
너 뭐하니? 됐어, 사십팔 개.
오와세 세테 Look at the punchy 시와사 아슨다 Lost the fire
자, 조금만 쉽시다. 아, 잠깐만. 반만 씁시다. 자. 오, 오! 오! 이 정도만 해도! 쩌, 쩌!
마징고 마징고 지가 예
더 크게! 쩌, 쩌! 더 크게! 쩌, 쩌! 어야! 어야, 삐.
떨어져 더 내려가장 내려가장
아,
내려가장 내려가고 내려가고.
아, 잠깐만!
우와
팅, 갑자기 이상한. 아, 저 녀석 때문에. 자, 계속합시다. 어. 오! 오! 석탄! 자.
이럴 땐 쩌쩌 쩌쩌 쩌쩌
쩌, 쩌! 다시 한 번. 쩌, 쩌! 더 크게! 쩌, 쩌! 옳지. 근데 왜 철이 안 나오지? 초반부터 철이 나오긴 나왔는데. 나중에 반디캡으로 찍을 수 있으면 찍겠습니다. 와! 구리! 오!
어?
이럴 땐
쩌쩌
오! 근데 돌로 캐져. 아, 캐지군요. 오!
예, 진짜라.
예. 구리 졸래 많이 필요한데.
저 똥 같은 놈.
우라늄, 우라늄이 근데 철곡갱이로 캐지는 거라요. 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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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니 이거? 갑자기 생쇼? 자, 일단은 이걸 캐겠습니다. 넌 뭐니? 저 그냥 사라, 석탄인데요.
형아, 나도 완전 그랬잖아.
와, 금이네요.
핸드폰에서 그냥, 나도 핸드폰에서 석탄 캐다가,
아, 이거 철곡갱이로 캐지는 거야. 이제 쓸 수도 있고, 씨발.
우와.
이렇게 하고요. 일단은 필요 없어.
올라갑시다.
계속 일단 여긴 남겨두고. 오, 씨발.
오!
개새끼. 왜 여기, 왜 여기 금이 있지?
금이 하나 더 있네요. 더 있네요.
넌 꺼져.
햇불.
어, 혹시 bedrock 주위에 닿은 건가?
그전,
아! 이거 뭐지? 아! 씨발! 왜 광산이 안 나오냐고.
띠발.
아, 너 뭐야? 저 그냥인데요. 됐어.
자연동굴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안 나오냐고, 씨발. 낮은, 지금 낮이네요. 음. 자, 아, 이게 목탄이네요. 석탄하고 목탄. 목탄은 넣어줍시다, 그냥. 이게 구리고요. 음, 철화로를 만들어 볼까요? 그럼? 철화로 만들어 봅시다. 철화로가 더 빨리 켜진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철도 다섯 개 필요하고요. 음. 어, 다음부터 버그 쓰면서 이거 구우려고, 예, 만들려고 해요. 그래야 필요한 건 해야 하니깐요. 버그 쓰려니까, 버, 근데 진짜 버그 쓰는 건 죄송하고요. 아까보다 더 빨라져도 철화로가 화로를 더 만듭시다. 화로를 두 개 더 만들고요.
일단 철부터 구웁시다. 이렇게 천천히 하는데 여기는 아까보다 더 속도가 빠르죠? 음, 근데 블럭 만들 수 있어. 한번 만들어보죠.
아, 철화로 만들어.
음, 만들어지네요.
난 철화를 만들었어?
어, 이렇게 되고요.
철화를 만들었어?
블럭도 있고요. 일단 이것은 나중에 뭐 있어야 돼요. 그 어떤 불, 어떤 게 있어야 하는데 지금. 그리고 이거 버그 쓴 건 니들도 참견, 아니, 찬성했잖아. 그거 상관하지 마. 됐어, 끝. 이걸로 끝. 자, 버그는 나 또 쓸 거고요. 자, 이제 철곡갱이로 내려갑시다.
그물, 캐, 그물, 캐, 그물, 캐, 그물, 캐자, 그물, 캐자.
어머나, 손이 미끄러졌네. 어머나. 나대지 마. 아, 왜 여기 있냐? 아닌데?
여기 맞습니다가 아니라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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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여기 있다. 아마도 거기에 연결된 거예요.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봐봐, 이렇게 연결됐어. 응, 그렇지. 야, 금. 쓸모짝이도 없는 금. 씨발.
여섯 개나 있네.
넌 왜 여기 있냐?
원래
음, 쟤는 왜 여기 있어?
제 모델.
그러고 보니 여기 더 파볼까요, 이렇게? 철은 많으니까 상관하지 말고. 자, 왜 자연동굴이 없지? 음, 이유는 모르겠네요. 일단 올라갑시다. 다음에 스마트 무빙 가지고 올까? 한번 그래보요. 어라? 뭐지? 이거 뭐지? 금을 뽑아요? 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자, 이상 김스카이였고요. 음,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마도 옵티파인이나 스마트 무빙을 가지고 올 거예요. 음, 아마도요. 그럼, 안녕!